안녕하세요. 땡글이 언니예요. 가슴 두근거림에 긍정을 더하면 설레임이 되고 가슴 두근거림에 부정을 더하면 두려움이 된대요. 사람이 설레이는 방향으로 살아가다 보면 좋은 방향으로 살아간다고 하거든요. 여러분은 요즘에 설레이시나요? 두려우신가요? 저는 삼성전자 4338주를 매도하고 지금 제 심정은 편안합니다. <laughs> 며칠 전에 60,300원까지 갔었잖아요. 그런데도 저는 삼성전자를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제가 매도한 금액이 61,300원인데 60,300원에 다시 살려고 그 많은 수량을 그렇게 4년 훨씬 넘게 배당을 16번 받고 견딘 그 세월 동안 참고 있었던 거를 1,000원 매수단가 떨어뜨리려고 내가 판 게 아니라는 이상한 생각? <laughs> 그리고 제가 원래 생각한 가격도 6만원 아래가 매수 가격이지 60,300원이 매수 가격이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좀 또라이 같나요, 제가요? 61,300원에 팔았으면 60,300원에 사도 큰 이익이잖아. 그쵸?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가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삼성전자를 아직 매수하지 않은 상태고 이러다가 뭐 단타쟁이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요즘에 열심히 단기 매매하고 있거든요. 단타 매매하고 있는데 3월 19일 전량 매도 후에 저는 기회비용이라고 해야 되나? 그 시간 동안 제가 생각한 삼성전자 우선주 제가 살려고 한 그 금액이 오기 전까지는 그 예수금으로 갖고 있는 그 돈을 살짝 살짝 단기 매매를 하고 있는데 3월 19일 이후부터 지금까지 매달 통계를 내보니까 한 60만 원에서 매달 이번 달 6월 달까지는 한 120만 원 정도? 그 정도까지 실현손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것도 살짝 살짝 요렇게 한 달 한 달 하니까 이것도 오히려 수익이 나네. 그리고 마음은 편하네. 그리고 그거 아세요? 제가 갖고 있지 않을 때는 주식이 하락하는 거 그게 더 좋아요. 이게 보유편향이라고 하죠. 제가 주식을 갖고 있지 않으니까 주식이 떨어질 때가 오히려 기회인 거잖아요. 단기 매매를 하든 장기로 가져갈 거를 쭉 사든.
이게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보유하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포지션에 따라서 내가 취할 수 있는 게 정말 다른 것 같아요. 내 마음가짐도 다르고 오히려 마음이 되게 편안한 상태거든요. 저는 뭐 그때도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을 때도 마음은 편했지만 제 생활 모토가 항상 마음의 평정이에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자가 제 마음에 제가 살아가는 삶의 모토 뭐 그런 건데, 요즘도 저는 단기 매매를 하는 요즘에도 마음은 편안합니다. 그리고 그 단기 매매하는 종목 궁금하시죠? 저 단기 매매하는 종목 선정 기준이 지금이 6월 말이잖아요. 12월 말까지 가지고 있으면 배당이 7% 정도 나는 종목들이 꽤 있어요. 6%에서 7%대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인 큰 종목들이 생각보다 꽤 많거든요. 그 종목들을 선정해서 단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되게 웃기죠? 그걸 사갖고 지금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긴 한데, 저는 그걸 사서 배당 7%를 받는 게 목적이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삼성전자 우선주 5만 원대 가격이 진입을 했을 때 그때까지 그 예수금에 갖고 있는 그 돈을 굴리기, 한마디로 굴리기 위해서 단기 매매를 하는 거라, 그래도 물려도 안전한, 그리고 여차 싶으면 아 뭐 배당이 7%인데 6.9%, 6.8%인데 이건 뭐 물려서 배당 받아도 상관없다. 그런 종목에서 단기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리고 단기 매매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오늘 그러니까 하루 일이 끝나는 시장이 끝나는 종가 시간 있잖아요. 3시 20분에서 3시 반 사이 종가 베팅으로 내가 매수할 종목을 들어가서 그 다음날 9시 엄청 중요하잖아요. 9시 완전 중요해요. 단기 매매 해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런 걸 안 해보신 분들은 아마 주식을 한다고 할 수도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9시에 갭 상승이 뜨면 그땐 그냥 공돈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갭 상승이 안 떴다, 떨어졌다. 그러면 큰 금액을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금이 있기 때문에 물 타서 또 나오는 거죠. 뭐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아주 큰 금액이 아닌 제가 대응이 가능한 그 금에서 저는 단기 매매를 살짝 살짝 하고 있는 상태고요. 뭐 실적이 날로 날로 매달 매달 조금씩 좋아지는 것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이것도 재밌네 하는 생각도 들고요. 제가 읽고 있는 요즘에 읽고 있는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이 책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군인이 전쟁에서 전쟁 규칙을 무시하고 휴머니즘에 빠지면 당신도 죽는다. 저 이 말에 되게 공감해요. 주식 투자에 들어와서 우리가 누구에게 자랑하려고 주식 매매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식 매매를 하는 이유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투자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주식시장에 들어온 거지, 나 이렇게 이 종목 사서 샀다 팔았다 단타쟁이 아니고 나 뭐 10년 갖고 있었어. 나 주식 20년 했어. 주식 20년 하면 뭐합니까? 수익 났습니까? 그게 전쟁 규칙이에요. 우리는 지금 주식 시장에서 이거를 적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익이 나는 게 목적이지, 난 이 주식을 사서 이렇게나 오래 갖고 있었고 난 주식 경험이 이렇게나 많아. 그거 자랑하려고 주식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아, 제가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제 이제 삼성전자 장기 투자 이제 포기한 거야? 이제 단기 매매로 뭐 전향한 거야? 예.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제가 생각한 가격이 오면 주식을 처음, 삼성전자를 처음 샀던 그 마음가짐으로 무식하게 들어갈 생각이고, 아직은 그 가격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6월 26일이 8월달 배당받기 전에 배당락일이에요. 그렇지만 급할 거 없잖아요. 급한가요? 주식 빨리빨리 사는 게 급해요? 전혀 급하지 않습니다. 이번 달 사서 8월달 배당받는 게 급한가요? 그 안에 단기 매매로 그 배당 4338주 제가 팔았던 그 가격에 배당금이 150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거 낼 수 있습니다. 그 안에 제가 생각한 5만 원대 매수 가격이 올 수도 있잖아요. 급할 게 없습니다. 저는 항상 살아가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급할 게 없다, 아쉬울 게 없다라는 마음으로 살기 때문에 제가 장사 15년 동안 여기까지 살아남았고, 주식을 하면서도 이렇게 잘 모르면서 주식 공부도 많이 하지 않고 잘 모르면서도 매달 매달 삼성전자를 전량 매도하고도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급할 거 없고 아쉬울 게 없으니까 조금씩 하는 거죠. 욕심 많이 내지 않고 내가 대응 가능한 방향에서. 오늘 또 이렇게 주식 얘기를 했네요. 여러분들이 6월 26일 배당락일이 다가오는데 땡그리 언니는 삼성전자 지금 매수를 했을까 안 했을까 누군가는 궁금하실 것 같기도 하고 누군가는 제 근황이 궁금하실 것 같기도 해서 이렇게 간만에 핸드폰을 켜고 여러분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저는 요즘에 그냥 또 열심히 제가 하던 거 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뭐 또 제 근황 궁금하신 분 계시나 싶어서 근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노래교실을 2달 레슨을 받고 열심히 혼자 가끔 노래방, 코인 노래방을 가서 소리빼기 지르면서 노래도 부르고 취미가 하나 생긴 상태고요. 사람들과 어울려서도 노래방을 가서 재밌게 이제 2시간, 3시간 놀다 올 수 있는 상황이 돼서 너무 좋게 생각을 합니다. 노래 강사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요즘에는 또 독서하던 거, 저는 뭐 그냥 독서가 그냥 취미니까요. 계속 하던 습관이고 독서 그냥 꾸준히 하고 있고 지금 독서록도 꾸준히 작성을 하고 필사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세이노의 가르침 읽는 것까지 얘가 되게 두꺼워요. 이거 봐요. 이게 735페이지예요. 지금 500페이지 조금 넘었는데 잘 넘어갑니다. 안 읽어보신 분들은 읽어보시고요. 저 이 세이노의 가르침 읽다가 어젯밤에 500페이지 좀 넘게 읽다가 협상의 기술이라는 책을 이 세이노가 추천하길래 협상의 기술이라는 책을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91권째 이 세이노의 가르침까지 읽고 있는 상태고, 독서 목록에 100권이 차면 와, 나 독서 100권 했어요 하면서 또 언젠가 올릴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고.
그러고 요즘 땡볕에서도 장사를 쉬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요즘은 너무 더워서요. 밖에서 일할 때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저번 주가 34도, 35도였잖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밖에서 일할 때 누가 내 텐트를 큰 돋보기로 이렇게 비치고 있는 듯한, 내 텐트 위, 머리 위를 비치고 있는 듯한, 그래서 내 텐트에서 연기가 날 때까지 비치려고 작정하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번 목요일은 35도 되는 날, 그날은 일하다 말고 도망갔어요. 내 텐트 내 머리에서 열날까봐. 막 열이 삐죽삐죽 나더라고요. 연기 나기 일보 직전이라 밖에 나가서 1시간 동안 도망가 있어서 쉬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제 더울 일밖에 없잖아요. 알뜰장 하시는 분들, 삼성전자 투자하시는 분들 자기 건강 잘 챙기시면서 일도 중요하고 투자도 중요하지만 자기 건강이 첫 번째예요. 자기 건강 잘 챙기시면서 자기 컨디션 조절 잘 해보시고 몸 상태 체크 잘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도 그럴게요.